안녕하세요. 새봄티비의 새봄입니다. 오늘은 제가 짠! 햄버거를 먹어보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까볼까요? 이렇게. 이걸 뜯고 말해줄게요. 비닐 떼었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면 여기 더 맛있게 먹는 법이 전자레인지 5초입니다. 오, 진짜 뭔가 밀가루 냄새. 왜? 자, 일단 그대로 넣어야 되나? 이걸로 넣어야 되나? 일단 내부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안에. 와, 진짜 싸지네. 짠! 이거입니다. 대망. 일단 빼고요. 일단 전자레인지 5초 돌리고 올게요. 딱 5초! 딱 5초 세가지고 5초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까볼게요. 와. <laughs> 보이시나요? 그냥 와, 오, 냄새가 진짜 냄새난다. 짠. 제가 내부를 말해드릴게요. 이게 빵인 것 같고요. 이게 치즈인 것 같고요. 이게 빵. 아, 이게 치킨. 얘가 빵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분리해보면 이렇게 했습니다. 아, 치킨버거나 보다 제가 좋아하는 게 치킨버거거든요. 자, 그럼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치즈를 약간 좋아해가지고 치즈 있는 곳 치즈만 먹어볼게요. 쭉 늘어나 쭉 이렇게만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다. 이게 무슨 맛이냐면 아무 맛 없는 맛. <laughs> 이번엔 이렇게 빵 치킨이 좀 많이 있는 거 먹어보겠습니다. 아! 아니, 치킨 안에 아이스크림. 장난친 것 같은데. 근데 치즈가 단무지처럼 완전 맛있네요. 한 번 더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네요. 맛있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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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맛있어요. 빵만 따로 먹어볼까? 빵입니다, 여러분. 빵. 역시 그냥 빵. 치즈는 먹어봤죠? 쭉쭉쭉. 근데 한 번만 더 먹겠습니다. 너무 맛있다, 치즈야. 맛있다. 참, 치킨 안에 아이스크림. 으악. 먹겠습니다. 일바시요. 안에는 바닐라 맛이고요. 껍질만 먹어볼게요. 이거 치즈처럼 아무 맛이 없는데 사실 치즈처럼 늘어나지가 않아요. 한번 감치가 한번 나갈까? 치즈는 빼고. 와. 한 가지만 할게요. 그래서 오늘의 결론! 햄버거는 역시 아이스크림 아니라 진짜가 맛있는 거고, 햄버거 빵은 햄버거 아이스크림 치즈가 제일 맛있다. 끝.